오늘 아침 트로트계의 왕자로 불리는 박지현의 팬들은 그가 참석한 야외 행사에서 예상치 못한 긴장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수천 명의 팬들이 그를 보기 위해 몰려든 이 자리에서 박지현은 수십 명의 경호원과 보안 요원들의 철저한 보호를 받으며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 광경은 마치 영화 속 장면처럼 보였고 현장의 분위기는 순간적으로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이번 경호 강화는 단순한 과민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최근 그가 낯선 사람들과 안티팬들로부터 지속적인 위협을 받아왔다고 밝히며 이러한 조치가 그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필수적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달간 박지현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공격적인 메시지와 괴롭힘을 당해 심리적인 부담을 겪고 있었고 그로 인해 더 이상 이러한 위협을 무시할 수 없었다고 소속사는 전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그야말로 성공적이었습니다. 박지현은 무대에서 팬들을 향해 따뜻한 인사를 전했고 철저한 경호 속에서도 그의 특유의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퍼포먼스에 열광했고 한순간도 그의 시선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공연을 마친 후 경호원들의 보호 아래 빠르게 퇴장하는 장면은 그가 직면한 현실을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 소속사는 이러한 위협을 무시하지 않고 박지현의 심리적, 신체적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24시간 경호체제를 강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같은 조치는 단지 박지현 개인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있을 다양한 행사에서도 팬들과 관계자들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이번 야외 행사는 박지현의 안전을 보장하는 경호원들의 철저한 보호 속에서 아무런 사고 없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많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연예인의 안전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의 소속사가 보여준 신속하고 철저한 대처는 연예계의 경각심을 일깨워 주었고 팬들은 그들의 가수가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은 경호 속에서 더욱 안전하게 활동할 것이며 팬들은 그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언제나 곁에서 지켜볼 것입니다. 오늘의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연예인의 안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들이 대중의 사랑을 받는 만큼 보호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